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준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신메뉴를 들고 왔습니다. 자, 어디 신메뉴냐? 자, 저희 대한민국 학생분들의 허기짐을 채워주는 곳이죠. 가성비 갑으로 유명한 그곳, 바로바로 한솥도시락입니다. 여러분, 한솥도시락에 신메뉴가 나왔대요. 신메뉴가 뭐냐면 갈비 치킨 마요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 갈비를 넣은 치킨 마요가 나왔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인터넷에 들어가서 한솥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국내산 사과, 배, 키위를 갈아 넣어 달콤하고 양파, 마늘, 당근, 생강 원물을 사용하여 맛깔나는 갈비 맛 치킨 마요가 출시되었습니다. 자, 갈비가 들어간 치킨 마요가 아니라 갈비 맛 소스가 들어간 치킨 마요입니다. 정확히는 메뉴 이름이 갈비 치킨 마요가 맞지만 갈비 맛 치킨 마요가 출시가 된 겁니다. 갈비 치킨 마요랑 치킨 마요를 비교해보기 위해서 두 개 시켰고요. 갈비 치킨 마요, 치킨 마요. 그리고 국물이 없으면 섭섭할 것 같아서 김치찌개까지 시켰어요. 이럼 바로 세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열어봤을 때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자, 보시면 갈비 치킨 마요에는 파채가 들어가 있고요. 치킨 마요는 파채가 없어요. 파가 조금 송송 썰어져서 들어가 있는 거? 그거 외에는 없고요. 소스의 구성은 당연히 다르겠죠? 둘 다 김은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뭐 치킨 마요 원래 구성 재료는 아시죠? 이거 한솥 덮밥 소스, 마요 드레싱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게 조금 다른데 여기에는 한솥 갈비 소스 그리고 마요 소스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와요. 한번 바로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컵이 높아서 잘 안 보이실 건데 여러분, 이렇게 다 비벼왔는데요. 아까 한솥에서 준 그 일회용 밥그릇은 높이가 너무 높아가지고 음식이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옮겨 담았어요. 요게 갈비 치킨 마요, 요거 치킨 마요, 요거는 김치찌개입니다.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치킨 마요부터. 음. 제가 진짜 한솥에서 제일 즐겨 먹는 메뉴가 치킨 마요거든요. 그리고 한 개 더 꼽자면 카레 돈가스 덮밥, 거기에 청양고추 토핑한 거, 그거 진짜 맛있거든요. 역시 치킨 마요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살짝 그 간장 맛이 나는 한솥 덮밥 소스에 마요네즈가 살짝의 섞인 맛, 달콤하면서 많이 먹으면 이거 좀 느끼해요. 이거 치킨도 튀긴 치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느끼하고 조금 물리는 맛이 있는데, 아, 이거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단짠 단짠의 어떻게 보면 원조가 아닐까. 완전 맛있네요. 음, 개인적으로 김치찌개는 제 입맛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이게 묵은지 김치찌개라고 해서 시켰는데 묵은지라기보단 편의점에서 파는 볶음김치 아시죠? 그걸로 김치찌개 끓인 맛이에요. 진짜. 이제 갈비치킨 마요로 넘어가 봅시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먹는다고 정신없어가지고 제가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렸네요. 하하, 이런 실수를 하다니. 가격은 갈비 치킨마요 삼천이백 원, 치킨마요 이천구백 원, 반찬 묵은지 김치찌개 요거 별도예요. 도시락이 아니라 요거 삼천구백 원, 그리고 무말랭이는 한 개당 삼백 원, 김치도 삼백 원, 볶음김치는 사백 원, 합의 만 천삼백 원 나왔습니다. 그럼 다시 먹을게요. 와, 맛있는데? 이게 맛이 어떠냐면요, 저희가 아는 그 갈비 소스예요. 갈비 소스인데 숯불 향이 나는 그런 갈비맛 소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마요 맛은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거의 안 날 정도예요. 거기다가 파채가 같이 씹히면서 식감을 살려주는 그런, 안에 들어가 있는 고기는 분명히 치킨인데 제가 치킨을 먹고 있는지 갈비를 먹고 있는지 모를 정도입니다. 음. 아, 계란 후라이도 하나 추가할걸. 요게 삼월 십일일부터 판매를 해가지고 그 매장의 재료가 소진이 될 때까지 한다는데 여러분 꼭 한번 사 드셔보세요. 괜찮아요 진짜. 정말 달달한 갈비 소스에 숯불향이 입혀진 그런 느낌의 갈비 소스입니다. 음. 음. 치킨 마요도. 와, 근데 김치찌개가 아무리 묵은지 김치찌개라지만 김치 씹는 식감이 하나도 없어요. 거짓말 조금 보태면 김치 맛 나는 고기찌개인 것 같아요. 김치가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 정도로 씹는 식감이 없습니다. 스르륵 녹아 없어지는데? 와, 이 정도가 근데 삼천이백 원이면은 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음.
볶음김치도 안 먹어봐야죠. 음. 김치찌개가 제 입맛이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목이 메이니까 밥이 두 개다 보니까 계속 먹게 되네요, 이게. 갈비 한 입 먹고 치킨마요 한 입 먹고. 와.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음식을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요즘 영화 극한 직업이 너무나 흥행한 나머지 지금 곳곳에서 갈비 맛 치킨, 무슨 갈비 맛 뭐 이런 것들을 엄청 많이 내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비비큐에서 극한 왕갈비 치킨을 리뷰한 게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또 갈비, 갈비. 자, 이 갈비 맛, 맛은 있습니다. 물론 맛은 있는데 아, 요즘 너무나 <laughs> 많은 갈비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식상하다, 질린다 이래서 솔직히 리뷰를 안 하려고 했지만 그래도 한솥에서 냈다길래 너무 신기해서 제가 오늘 리뷰를 해봤는데 맛은 흔히 아는 갈비 맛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숯불향이 조금 입혀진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파채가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씹는 식감도 있고 크게 느끼하진 않습니다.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가격이 삼천이백 원이라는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학생분들이나 자취생분들이 즐기기에는 한 끼 식사로는 제가 봤을 때 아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치킨 마요는 뭐 더할 말도 없죠. 그리고 체인점마다 조금씩 다른 건 모르겠지만 김치찌개는 제 입맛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김치가 너무 물러 있어요. 씹는 식감이 아예 없고 그냥 국물이랑 같이 삼켜도 될 정도로 흘렁흘렁 흐물렁 흐물렁 이렇게 물러 터졌어요. 그냥 아무리 묵은지라지만 맛은 그냥 편의점에 파는 볶음김치로 해서 끓여놓은 김치찌개 맛이면 김치는 식감도 없고 여튼 그런 맛입니다. 좀 많이 아쉽네요, 김치찌개는. 오늘 이렇게 다 맛있게 먹어봤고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나 한솥 가실 분들은 카레 돈가스 덮밥에 청양고추 토핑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완전 짱입니다. 따봉! 그럼 전 여기에서 물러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바이바이!
오늘의 메모리는 코크.